제가요, 며칠 뒤에 볼 시험 때문에 엄청 잡념이 많아요. 제가 그리다가 미완성인 그림이 있었거든요. 그거를 그리면서 지금 이 잡념을 좀 없애보려고 노력 중이에요. 음, 잘 그리지는 못하지만 어쨌든 좀 그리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잡념이 있거나 그럴 때 그리거든요. 지금 몇 달째 완성을 못하고 맨날 딴짓하고 그러고 살고 있어요. 부엉이에요. 제가 부엉이를 좀 좋아해요. 부엉이 다들 좋아하실걸요? 그런데 음, 부엉이를 한번 그려봐야겠다. 그린 것도 몇 가지 있는데 어느 날 이제 이미지 검색하다 보니까 이 부엉이가 엄청 마음에 들었거든요. 그래서 스케치를 하고 스케치를 하고 이제 그려보는 거죠. 음, 이거는 음, 제가요 지난 주말에 어, 토요일마다 성당에서 음, 하는 공부가 있거든요. 그런데 그 공부 과정 속에서 어, 주님이 주신 은총 중에 나한테 준 건 무엇인가 이제 얘기해보는 게 있었는데 그날 제가 그랬어요. 저에게는 용기를 주신 것 같다고. <laughs> 네. 네, 용기. 제가 이거 하면서도 이걸 유튜브 찍는 건 사실은 용기가 필요하지 않나요? 뭐, 잘 그리는 것도 아니고, 그죠? 뭐 소질 있는 사람도 아니고, 그런 것도 아니고, 그런데 이렇게 제가 뭘 하고 있는지, 저는 제 복잡한 마음이 있을 때 어떻게 풀고 있는지, 어, 보여드리고 싶어서 감히, 음, 유튜브를 찍는 거죠. 촬영을 하는 거죠. 분명히 촬영을 하면 유튜브에 올리겠죠. 그걸 보면서 음, 저에겐 진짜 용기는 있는 것 같아요.
용기. 이 용기죠. 뭐. 잘 그리지도 못하는 그림을 어, 이렇게 그리는 장면까지 보여주면서 말씀드리는 거.
네, 열한 시가 넘은 시각이에요.
그림을 그린다고 해서 걱정이 사라지는 건 아니었는데요. 어쨌든 마음이 조금 편해졌어요. 어, 잘 그리지 못하는 그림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완성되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잘 그리지 못했지만 말이에요.
Makes you wonder.